내가 스윙을 하는 동안 계속 이, 이 클럽 두 개가 이렇게 평행을 이루는 느낌을 먼저 아셔야 돼. 이 훈련이 정말 좋은 이유가 내 몸의 구심력에 의해서 클럽이 움직이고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을 잡기가 좋습니다. 내가 주로 사용하던 오른손을 가지고 음, 이렇게 하는데 음, 이렇게 구심력에 의해서 저절로 이, 이 야구 배트가 저절로 던져지는 느낌, 음, 던져지는 느낌, 구심력에 의해서 던져지는데 그 힘을 가지고 있다가 터트리는 느낌, 아니면 헤드가 저절로 던져지는 느낌. 자, 지연시키고 늦췄다가 터트리는 느낌. 음. 음, 다 같은 말이에요, 이게. 음, 그러면 빵 치면서 셰플러처럼 확, 음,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지. 음. 왜 그렇게 치는지를 음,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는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면서 공을 칠 필요는 없지만, 음, 그 세계 랭킹 일 위가 그렇게 치는 데는 어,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